여러분 어제 혹시 푹 주무셨나요? 혹시 오늘 자고 일어났는데 피곤하신 느낌이 드셨나요? 또는 출근과 퇴근 때 피곤해라는 말을 버릇처럼 내뱉고 계시나요? 혹시 그렇다면 만성 피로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피로라는 건 어, 쉬어야 할 때가 되었다라는 걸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경고 증상입니다. 만약 이런 횟수가 누적이 된다면 원래 다섯 시간만 자도 회복이 되던 몸이 하루 종일 자도 회복이 되지 않거나 이런 신체적 불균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 건 모두에게 멋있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신체나 정신에게는 굉장한 실수를 하고 있을 수도 있겠, 죠. 어, 요즘에 워라밸이란 말이 생겨난 것처럼 어, 일과 그리고 삶의 밸런스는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 와닿고 있습니다. 어, 만약 내가 너무 힘들고 지치고 피곤할 때 말할 사람이 없다라는 걸 염두에 두지 말고요. 항상 주변 동료들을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당신이 항상 어, 우리에게 말하는 걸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당신에게 항상 어, 어떤 조언도 아낌없이 하지, 아, 서슴없이 어, 아낌없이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오늘의 일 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